안녕하세요. 법돌이 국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국장과 실장들이 스파이웹을 설치를, 스파이웹 설치를 유도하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간자를 상대로 소송을 하거나 이혼 소송을 할 때 증거가 없어서 막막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변호사 사무실에 내방을 하여 상담받는 도중에 국장과 실장들이 스파이웹 설치를 유도하거나 그 업체를 직접 연결시켜주는 곳이 있는데 그 자리에서의 분위기에 휩싸여 쉽게 신뢰하거나 무조건 믿고 하라는 대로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보통의 경우 그런 곳에서는 스파이웹 설치를 알선하면서 보통 사십에서 많을 때는 백만 원 이상도 된다라고 하면서 고지를 하죠. 이용료를. 스파이웹 업체를 직접 다이렉트로 연결시켜 주거나 연락처를 알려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계좌번호를 알려주고 무통장 입금을 하면 안전하다는 형식으로 의뢰인을 설득시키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 부분은 바로 사람을 코를 걸기 위한 수단입니다. 이걸 기억하세요. 회원님을 코를 걸기 위한 수단이라고요. 실제로 스파이웹 설치해서 추적을 한 결과 모텔에 간 것으로 확인이 되면 사람을 써야 한다고 하거나, 즉 흥신소죠. 본인들이 직접 현장에 나가서 촬영을 해준다고 하면서 그 조건으로 금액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흥신소를 소개해주는 국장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스파이웹 설치를 먼저 유도한 후에, 이 부분에도 제가 정말 많이 들은 얘기 중 하나예요. 물론 믿음이 안 가서 그냥 나왔다라는 분들도 계시지만 정말 귀가 얇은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코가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겉모습이 번지를 하고 사무실도 커 보이고 변호사들도 있고, 어? 그래서 경계심이, 어? 경계심을 풀고 국장과 실장들이 이야기하는 데에서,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무조건 믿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코 걸리는 겁니다. 스파이웹의 경우 우리 법돌이 카페에도 많은 업체들이 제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설치당 많은 곳은 백만 원 준다고 한 곳도 있었고요. 설치당 삼십만 원 지급을 해준다는 곳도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마지막 연락 온 업체가 설치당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을 주겠다라는 곳도 있었습니다. 지금까지는 법돌이 카페는 절대 회원님들을 돈벌이 수단으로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가뜩이나 힘든데 그 돈이면 우리 자녀들에게 맛있는 거 사 먹일 수 있는 돈이잖아요.
아, 그리고 그 돈이면 생활비에 큰 보탬이 되는 돈 아니에요? 그렇죠? 보탬이 될 거 아닙니까? 차라리 스파이웹이 절실하게 필요한 분들이라면 해외 제품을 이용하시기 바래요. 외국 제품, 외국 제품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왜 굳이 국장과 실장들이 알려주는 스파이웹을 별도로 설치를 해서 그 많은 금액을 지출하시는지 이해할 수 없어요. 저는 스파이웹이 나쁘다고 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동의해서 설치할 수 있어요. 하지만 외도로 인한 설치, 즉 서로 동의를 하고 스파이웹을 설치한다고 해서 배우자가 외도를 하지 않을까요? 오히려 더 교묘하게 숨어서 외도를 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그리고 녹음기도 처벌이 강화된 마당에 스파이웹의 경우는 동의 없이 설치한 경우 특히 그 죄가 녹음기를 사용했을 때의 처벌보다 더 훨씬 높습니다. 자칫 잘못하다가는 역으로 소송을 당하는 경우도 심심치 않게 발생하고, 그리고 형사고소도 당합니다. 가급적이면 스파이웹 설치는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시길 바라고 직접 본인이 외국 제품을 이용하세요. 국장들이 알려주는 거, 실장들이 알려주는 거 믿지 마시고, 그리고 정말 필요하고 설치를 해야 하는 사항이면 그 죄를 내가 받겠다면, 진짜 내가 그 죄를 받겠다, 얼마든지 외국 제품 좋은 거 많이 있습니다. 괜히 실장들 뱃속 든든하게 채워주지 마세요. 그 돈 아껴서 자녀들 맛있는 거 같이 함께 사 드시고, 어? 그렇게 하세요. 엄한데 돈 쓰지 마시고. 그리고 변호사 사무실에서 스파이웹 설치를 알선하거나 그 해당 업체에서 계좌번호를 알려주는 내용이 있다면 그 증거를 기록해 두세요. 나중에 일이 잘못되거나 형사고소를 당하거나 그랬을 때 그 알선을 한 사람, 국장과 실장에게 그 문제 책임을 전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물론 국장하고 실장들이 같이 대화한 녹음과 문자도 있으면 더 좋겠죠. 직접적으로 연결시켜준 증거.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보세요. 내가 법률 상담을 받고자 법무법인 혹은 법률사무소를 내방했는데 국장과 실장이라는 사람들이 스파이웹을 설치하라고 권유를 하고 그 방법을 알려준다면 정상적인 곳일까요, 거기가? 그렇다면 처벌 수위도 함께 안내를 해줘야죠. 그래야 의뢰인들이 판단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그런데 보통의 경우 코를 걸기 위한 수단으로 이 같은 방법을 이용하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상담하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 이야기를 들으면 와, 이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 결국에는 나중에 추적기, 녹음기 혹은 흥신소 연결해주는 그런 곳이에요. 흥신소. 일단 코를 걸어놔야 되는 것이니까 그렇게라도 일단 낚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 부분은 꼭 숙지를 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녹음기와 위치 추적기도 비슷하지만 그러한 제품이, 그러한 제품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안내해 줄 수 있습니다. 저희도 말씀드리잖아요. 녹음기 괜찮다, 녹음기 이런 게 있다, 추적기 이런 게 있다 안내를 해드릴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그 부분도 제가 확인을 해보니 위치 추적기를 구입한 사람들한테 흥신소로 연결해 주거나 현장에 출동해 준다는 조건으로 금액을 요구하는 그런 국장과 실장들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유사 모방 카페에서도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고요. 또 그거에 혹해서 바로 국장과 실장들이 하라는 대로 그대로 하시는 분들도 은근히 많이 있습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스파이웹에 관련한 부분을 알려드렸는데 앞으로 종종 제가 동영상으로 여러 정보들과 어, 회원님들께 전달해 드리고자 하는 제 속마음을 영상에 담아서 카페에 작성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법돌이 카페 회원님들 눈탱이 어디 가서 맞지 마시고요. 국장이 알려주는 스파이앱 설치하지 마십시오. 그거 특정한 금액이 국장한테 들어갑니다. 아시겠죠? 기억하세요. 감사합니다.